일단 초읽기도 한 번밖에 남지 않았고 종반이다 보니까
네. 김동학 선수가 아예 상에 이동하는 멱을 막아버렸습니다. 좀 귀마가 나갔는데 귀마가 나간 건 약간 무리한 감이 좀 있거든요. 저 수가 또 무섭죠. 아, 마가 진출을 했네요. 자, 마가 진출하면은 지금 좀 힘든 게 차가 포하고 상 사이에 끼어버리면 기물 하나, 둘 중에 하나 못 살리거든요. 지금 공격을 쭉 잘 하다가 한 수 정도 실수를 한 것 같습니다.
네.
상대방보다 내가 유리했던 점은 나는 상을 가지고 있다는 거 정도밖에 없었는데 지금 상을 잃어버려서
아,
수비하는데 좀 힘든 부분이 있을 것 같고요.
네.
조를 취하면 안 되고 다른 수를 더 해야 됩니다.
네.
아, 지금 포로 말을 먼저 취해버렸네요.
네.
날카로운 수를 좀 둡니다. 졸로 살을 취했는데 이제는 여기서 차선균 선수가 포기를 하네요. 백육 수 만에 김동학 선수의 완승을 가져가겠습니다.